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렉서스 RZ입니다. RZ는 렉서스의 첫 번째 전용 전기차죠. 렉서스 브랜드의 첫 전기차는 UX300인데 전용 플랫폼의 전기차는 이 RZ가 처음이죠. 플랫폼은 도요타의 bZ4X, 스바루 솔테라 등과 공유를 하고요. 생산은 일본에서만 합니다. RZ는 71.4kWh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를 했고요. 1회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는 377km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UX300에 비하면 1회 충전 주행거리가 훨씬 길죠. 라인업은 듀얼 모터 한 가지고요. 트림은 슈프림과 럭셔리 두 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럭셔리 트림이고요. 9,250만원입니다.
예, 지금 타고 있는 차는 RZ고요. 시승 코스가 짧아서 간단하게 주행만 점검하기로 하겠습니다. RZ는 렉서스의 첫 전용 플랫폼의 전기차고요. 기존에 렉서스가 UX300이라고 전기차가 있었는데 그 전기차는 기름차의 전기차 버전이고 이 차는 첫 전용 플랫폼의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렉서스의 전용 플랫폼 전기차가 언제 나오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바로 이 RZ가 그 전용 플랫폼의 첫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펙은 괜찮아요. UX300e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라든가 그걸 감안을 해도 주행거리가 되게 짧았잖아요. 그러니까 스펙으로 보이는 게. 근데 이 차는 배터리 좀 큰 거 넣고 주행거리가 377km니까 그냥 나쁘지 않은 그런 주행거리가 하겠습니다. 사실 이 정도 배터리 넣고, 물론 이게 주행거리 측정, 공인연비 측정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이제 이거보다 큰 거 넣고도 주행거리가 작은 그런 독일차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주행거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방금 RX 500h를 타고 이 차를 시승을 했는데 그 차에 비하면은 하체가 약간 좀 더 부드럽고요. 그리고 타이어 소음이 이 차가 좀 더 올라옵니다. 지금 비슷한 국도를 달리고 있는데 심지어는 그 차가 좀 더 스포츠 타이어고 이 차는 투란자 EL450 그거보다는 좀 더 all season 타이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의 그 노면 소음이 좀 더 많이 올라오는 편이에요. 근데 승차감 자체는 이게 하체가 좀 푹신해서 크라운 그 2.4와 방금 탔던 RX 500h의 대략 한 중간 정도의 댐핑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RX처럼 이 차 역시도 안 좋은 노면에서 실내 그 잡소리가 또 거의 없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사실 잡소리가 일어나기 되게 쉬운 노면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내 잡소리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승차감이 약간 좀 푹신해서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차는 2열도 좋아요. 제가 이쪽으로 오면서 2열에 한 20분 정도 앉아봤는데 시트가 조금 단단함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정도 사이즈의 SUV는 2열의 승차감이 1열보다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1열과 2열이 거의 비슷하고 심지어 국도에서 좀 빨리 달려도 보통은 2열에 타면은 약간 좀 멀미나고 그러잖아요. 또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1열은 물론 2열의 승차감에는 굉장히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기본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이고요. 사실 전기차가 모터의 토크가 세서 그냥 에코로 달려도 뭐 그렇게 답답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는데 노멀에서 에코로 바꾸면은 힘이 상당히, 그러니까 초기 반응이 제 생각에는 좀 약간 부담스럽게 좀 세진다 라고도 할 수가 있죠. 이 차 최고 출력이 312마력인데, 그러니까 대략 이 출력대에 다른 전기차와 비슷한 그런 가속감입니다. 전기차답게 이렇게 딱 밟는 즉시 즉각적으로 토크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가속감이 내연기관보다 훨씬 빠르죠. 근데 확실히 타이어 소음이 좀 더 들어오긴 하네요. 타이어 감안해도, 그러니까 RX에 비하면은 하체 방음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덜한 것 같기도 하고요. 참고로 이 차도 레인지 모드가 있습니다. 레인지 모드에서는 그러니까 출력을 최소화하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에코 플러스 모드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레인지 모드로 바꿔서 가속하면은, 이게 저 그 아이오닉 6의 최소 출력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서 지금 전기가 부족하다 그럴 때 이렇게 공조장치도 지금 약해지거든요. 에어컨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것도 저 아이오닉 6랑 약간 좀 비슷한데 노멀과 스포츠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에코와 노멀은 큰데. 그리고 기본적인 운전 자세는 RX와 이 차가 이렇게 사이즈가 차이가 아주 크지 않다 보니까 비슷합니다. 근데 500H보다는 이게 또 약간 좀 낮은 느낌이고, 반대로 시트는 그 차보다 약간 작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촬영하면서는 350H를 탔고 주행은 500H를 탔고 그리고 RZ를 지금 탔는데, 그 차들에 비하면은 RZ는 시트가 약간 좀 작습니다. 쿠션도 약간 좀 단단하고, 그리고 확실히 전반적으로 그 내장재도 살짝 조금씩 떨어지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RX 같은 경우에는 뭐 스웨이드라든가 그런, 그러니까 딱 눈으로 봐도 좋아 보이는 소재가 되게 넓게 쓰였거든요. 실내 플라스틱의 비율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가죽의 비율이 높은데 이 차는 뭔가 플라스틱이 좀 군데군데 좀 많이 보이고, 그러니까 도어 트림만 봐도 좀 덜 쓰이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장점 중에 하나가 이 파노라마 루프인데, 이게 테슬라처럼 선 블라인드가 없어요. 그래서 와, 되게 뜨겁겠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여기 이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비행기처럼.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이 상태로 조절하고 2열에 타는데 11시 43분이라서 해가 거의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굉장히 뜨겁잖아요. 근데 전혀 안 뜨겁게 편하게 왔습니다. 파노라마 루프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 한번 누르면은, 이게 딱 2단계네요. 완전히 없거나 완전히 캄캄하게 하거나, 캄캄은 아니고 어쨌든 RZ의 뭐 처음 쓰이는 기능은 아닌데 꽤 좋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따로 이제 블라인드 안 사도 되잖아요. 그리고 이 차가 주로 앞쪽으로 이제 모터가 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달릴 땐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코너에서 회전해서 나갈 때 풀 가속 하잖아요. 그러면 그 앞쪽 타이어가 이게 그립이 약간 좀 모자라는 게 아닌가 라는 이제 그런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국도에서 이렇게 빨리 달려도 이게 가변 댐핑 서스펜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차의 흔들림이나 이런 게 상당히 적어서 뭐 승차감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는 꽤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고요. 운전대도 RX보다 못하네요. 이게 나쁜 건 아닌데 뭐라 그러죠? 뭔가 좀 되게 매끈매끈해서 그 방금 탔던 또 500h랑 비교하니까 뭔가 손이 좀 덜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RZ를 간단하게 시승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기존의 UX와 비교하면은 확실히 이제 도요타 렉서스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또 첫 전용 플랫폼이라서 그런지 뭔가 상품성이 또는 이 차의 그 패키징이 좋아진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UX보다는 뭐 훨씬 좋아요. 302보다는. 물론 주행거리 면에서 이게 굉장히 크게 메리트가 있는 건 아닌데 나쁘지 않은 주행거리고, 반면에 이게 또 가격을 생각을 하면은 약간 좀 고개가 갸웃거리는, 그러니까 이 차가 지금 8천만 원이 넘거든요. 그래서 뭐 보조금 등등 가격 등등 생각을 하면은 메리트가 막 되게 있느냐, 이건 좀 의문이죠. 물론 렉서스 SUV 전기차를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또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요. 참고로 이 차를 밖에서 보면은 저게 대략 어느 정도의 사이즈인가 약간 좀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RX보다는 조금 작고요, NX보다는 조금 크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차들 보면은 통상적인 기름차와 그 스타일링 또는 비율이 조금 다른 경우가 많잖아요. 이 차도 그렇습니다. 이 차 그 뒤쪽에서 보면은 저게 통상 이게 어쨌든 SUV로 구분이 되긴 하는데, 통상적인 SUV와는 그 뒤에 그 모습이 조금 달라서 저게 약간 좀 재규어 E-페이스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보통의 SUV보다 저 뒤에 꼬리가 좀 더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리고 RX처럼 밖에서 보는 것보다 그 2열의 공간은 괜찮은 편이고 시트도 단단하고, 그리고 큰 폭은 아니지만 2열의 등받이 각도도 조절이 됩니다. 참고로 실내 구성은 NX보다는 RX와 좀 더 비슷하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RX와 같은 건 아닌데 그냥 눈에 보이는 이 기본적인 실내 구성 있잖아요. 이거는 RX와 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뭔가 처음에 딱 실내만 보면은 RX의 전기차 버전인가? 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그리고 RZ 역시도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주요 편의 장비 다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이 차도 주행 보조부터 해서 통풍 뭐 등등 뭐 다 있습니다. 예, 이로써 렉서스 RZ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